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다섯 가지 피치 프로그램 설명해 주시죠.
네, 이 일차 프로그램입니다.
네.
다섯 가지 피치 프로그램은 러닝에서 어, 가장 최적화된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으로 다섯 가지를 한번 모아봤어요.
네. 네.
첫 번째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피치 프로그램 다섯 개를 한 번에 하는 건가요?
네, 계속 다섯 가지 동작을 로테이션해서 어, 십칠 세트 또는 어, 네, 그룹의 어떤 어, 목표치가 있는데요.
아, 헉, 휴식 없이요? 네. 네.
다음 음, 십 회, 다음 총 다섯 가지 동작을 일 세트로 보고 있고요.
네. 아, 한 동작을 십 회.
네, 한 동작이 네, 십 회이고요.
다섯 가지를, 네.
네, 그리고 양발 기준으로 일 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네, V복근, 네, 자세에서 알파벳 V예요.
보여주시죠. 첫 번째, V 복근.
자, 그런 다음에 손을 뒤로 짚으셔도 되고요. 다음 레벨이 조금 있으시면 그냥 옆으로 잡고 하셔도 됩니다.
네.
자, 무릎을 먼저 잡아당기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잡아당기는데 공중에 다리를 띄워준 상태로 잡아당기면 되겠습니다.
음. V 복근 피치.
네, 네. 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지금 무릎 관절이 자체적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네. 네.
무릎의 위치가 이동을 하는 거죠. 고관절을 통해서 무릎의 위치가 이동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자, 첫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V 복근 피치죠?
네, V복근 피치.
피치.
네, 그 다음에 숏. 숏은 구십 도에서 가슴 쪽으로 완전 잡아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V 복근 숏피치. 네.
네.
V 복근 숏피치입니다.
네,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이것도 열 개. 네.
다음에 V복근 발차기 아래 위로.
V 복근 발차기.
네, 항상 주의하실 점은 무릎 관절이 자체적으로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네.
완전 느낌이 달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아래 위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네. 다음.
다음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다시 구십 도까지 잡아당기는 거죠.
네.
이때도 마찬가지로 무릎의 각도는, 무릎의 굽힘은 항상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네.
네.
지탱하고 있는 다리에 각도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무릎이 펴지게 되면요, 네, 종아리 힘이 개입하게 돼서 러닝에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항상 굽힌 상태로 잡아당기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때 주의하실 점은 양 무릎이 스치지 않도록 해주시고 양 무릎의 간격은 주먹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동작의 이름은
네, 스텝입니다. 피치 스텝. 업.
엎드려 피치 스텝.
네, 자, 이렇게 해서 무릎의 간격을, 예, 네, 그리고 두 번째 주의하실 점은 이 다리를 이렇게 많이 올리려고 하시는데요.
아, 무릎과 무릎 사이 공간이 있네요.
이렇게 많이 올리게 되면 다른 관절이 또 개입해서 근육 발달도, 그 불필요한 근육이 발달할 수 있으니 무릎의 위치 이동은 구십 도 정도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이때도 무릎이 움직이게 되면 굉장히 골치 아픈 폼이 만들어진다는 거, 예, 완전 달라요.
아, 완전 다른 동작이 되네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 발등이 이 매트 지면을 이렇게 스치듯이 하는 걸 훨씬 더 네, 추천드려요.
어, 네네. 네.
그리고 이 손 엎드려 있을 때 손목이 아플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 자세에 약간 좀 단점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그 위치를 찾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손목이, 손목이 약간 무리가 될 때는 이 손바닥, 손바닥 버티지 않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버텨서 네, 손목을 세워주죠.
아, 음, 네.
이렇게 세워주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주먹을 쥐고 하거나 여러 가지 형태로 계속 위치를 바꿔주면서 네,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합니다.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네, 손바닥으로 짚으면 지금 상-, 어, 무리가 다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손바닥으로 짚을 때는 뭐 이런 형태로도 짚으셔도 되고, 좀 이렇게 여러분들만의 위치를 찾아주셔서 꼭 마스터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네, 팔꿈치 관절은 쫙 펴지는 것보다 약간 바깥으로 이런 형태로 굽혀서 어, 관절을 보여주시는 게 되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동작. 아, 네네. 살짝 굽혀주고. 네.
쭉 펴지는 것보다 약간 바깥으로, 어, 팔꿈치를 벌, 벌리거나 또는 바깥쪽으로 벌린 다음에 얘를 아, 약간 대각 십오 도 정도 뒤로 해주시는 게 네, 네, 관절에 조금 무리가 되지 않도록 할 수 있다는 거죠.
관절을 보호해 줄 수 있다.
다음 마지막 동작
마지막 동작.
연속으로 네, 네, 열 개 이렇게 해서 네, 다섯 가지 동작을 입문하신 다음에 세트를 계속 이어나가셔야 됩니다.
엎드려 피치. 열 개. 아, 네.
휴식이 없어요. 네, 십오 세트를 하시거나 십, 십칠 세트를 하더, 하더라도 그 중간에 휴식은 없습니다.
없다.
네.
그럼 십칠 세트 다 해야 한 세트가 끝난 거네요.
네, 그래서 한 세, 이제 한 섹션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똑같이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한 번 더. 음.
네. 근데 이제 이렇게 경험자분들은요, 이거보다 더 할 수 있어요, 사실.
네.
그래서 그렇게 좀 더 하셔도 되고요.
네.
또는 처음 접해 보시면 한 세트만 해도 굉장히 버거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럴 경우에 조금 더 세트, 그, 이 세트, 어, 간격을 좀 더 촘촘하게 잘라주는 거죠.
아,
네, 가령 이제 제가, 어, 십오 세트를 쉬지 않고 하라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거를 칠 세트를 뭐 네, 네 번에 걸 나눠서 하시던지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적응 과정을 한번 거,
아, 네. 음.
아, 좀 나눠서 해도 괜찮으니까 해보도록 하자.
네. 네, 네, 반드시 적응해 주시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음.
네, 처음 접하실 때는 굉장히 힘들어요.
네.
네, 반드시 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럼 한번 첫 번째 동작부터 다섯 가지 동작 다시 보여드릴게요.
연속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연속으로
숫자 세는 간격도 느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V 복근 숏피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V 복근 발차기. 네, 이제 엎드려서
하나,
V, 엎드려 피치 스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발에 한 세트입니다. 열. 엎드려 피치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세트 끝.
자, 네, 한 세트 끝. 그리고 호흡하실 때는 휴식 그 중간에 이렇게 끊김 없이 이렇게 참아서 힘을 쓰는 거가 없으셔야지 오랫동안 네, 일정 힘을 쓸 수 있습니다.
네. 네.
계속 호흡을 참지 말고 끊임없이 뱉고 마시고를 적극적으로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지금 시간 여섯 시입니다. <laughs> 새벽입니다.
Good morning.
굿모닝.